기가바이트 2025 게이밍 G6 16코어 i7 인텔 13세대 지포스 RTX 4060 115만 7천원 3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기가바이트 2025 게이밍 G6 16코어 i7 인텔 13세대 지포스 RTX 4060 115만 7천원 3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기가바이트 2025 게이밍 G6 16코어 i7 인텔 13세대 지포스 RTX 4060 115만 7천원 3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기가바이트 2025 게이밍 G6 16코어 i7 인텔 13세대 지포스 RTX 4060 115만 7천원 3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